아, 좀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아, 약해. 너무 약해. 한 번 더. 자, 미스터 아보카도!
반갑습니다. 네. 하, 많이 많이 좀 망설였어요. 어, 울산까지 제가 아, 굳이 제가 와야 되나? 아니, 박창근 혼자 좀 하면 안 되나? 아니, 이제 내가 없으면 뭐 일이 안 된다네. 아, 근데 뭐 하나도 준비를 하지 않고 올라가는 무대인데 이렇게 터질 수 있는 거는 세상 천지 아보카도밖에 없어. 자, 이게 원래 취지가 말이죠. 여러분들이 약간 좀 처음에는 저게 뭐지? 했다가 어? 음, 좀 더 두고 보자 했다가 약간 거북함이 일어나면서 마음속에 짜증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컨셉이랑 완전히 다르게 가네.
뭐 아직까지 뭐 원껏 하진 못하고 있어요. 약간 뭐 그래도 또 신인 가수니까 그래도 눈치는 조금은 봐야 되잖아요. 예, 성질 같아서 막 하고 싶지만 천천히 오래 갈게요. 뭐 제 말씀 뭐 잘 들리시죠? 예. 예. 근데 얼마 전에 아, 어젠가 아, 그젠가 그 우리 저기 그 제이엠 사장님 말이죠. 인스타그램에 뭘 올리셨어요. 어제죠. 근데 그 제이엠 사장님이 어, 좀 이리 좀 와보게. 응. 이 댓글이 이런 게 있어. 뭐 그러는 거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댓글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 <laughs> 이분 요즘 왜 이러신데? 누구야? 내 지금 안경이 지금 도수가 없어서 지금 얼굴들이 안 보인다 이 말이죠. 조심하세요. 아보카도 승질 조심하세요. 네. 혹시 공연장 오셨어요, 그분? 아니, 오셨으면 제가 이해라도 하지. 아니, 아보카도 보러 오지도 않을 거면서 댓글을 그런 식으로 다나? 사실 말이죠. 무대로 올라오기 전까지도 제가 이런 컨셉이 아니었어요. <laughs> 모든 건 말이죠, 커튼에서 이루어집니다. 내가 소리 지를 생각은 안 해왔었어요. 예. 근데 뭐 어쩝니까, 그건 뭐. 뭐 그냥 뭐 나온 대로 그냥 뭐 하는 거지. 예. 네. 어, 아, 그 이번에 게스트로 제가 어, 뭐, 그, 어, 알았어 하고 저 오면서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박창근 씨가 그, 그 바람의 남자들이라고 어, 방송을 이제, 이제 뭐 한 해 남았나요? 아, 오늘이, 오, 오늘 몇 시? 오늘 몇 시? 그런 거 챙겨 보십니까? 박창근 좋겠네. 그 뭐 그런데 그 사실 그 이 촬영을 해놓고 약간 이 에, 편집이 되는 노래들이 좀 있어요. 예, 뭐 관객 뭐 반응이 어떻대나 뭐 뭔 이유가 많아요. 예, 그래서 박창근 씨가 조금 뭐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 예, 근데 그래서 여기서 해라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니까, 아, 이거, 이거는 밴드로 맞춰야지 되는데, 아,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아니, 아, 그냥 해, 그냥. 뭐 걱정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그냥 다 받아주시잖아요. 아니, 뭐가 자꾸 걸리적거리냐, 이게. 뭐야, 이거. 죽을 손을 못 놓겠네. 여튼 뭐 고생하셨으니까. 예. 그래서 그 노래를 제가 그냥 뭐 필이 오는 대로 오늘 해볼게요. 예. 이 노래는 그 저기 산울림 노래고요.